자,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찡찡이.
네.
<laughs> 네.
왜?
아,
뭔데 이거 말 걸면 되나? 왜 이상한 애들?
네, 말 걸면 잠시만요. 음성 조금 낮추고 보니까 이게 너무 소리가 크더라고. 이렇게 하면 되겠고, 일단은 퀘스트를 받고 타고 어디가?
아, 그냥.
그리고
아, 그리고 뭐,
여러분, 이 얼굴 보세요. 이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오라고.
뭘 얼굴 봐.
찡찡 일로 오시라고요.
응. 잠깐 보자.
잘 보여? 잘 보여? 잘 봐. 아니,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요. 잘 봐요. 이 그렇게 못생겼나요? 이 얼굴이?
아, 완전 못생겼네.
아니, 다 페레는 다 이렇게 생겼는데?
뭐라고, 뭐가, 뭐? 뭐, 패, 뭐?
<laughs> 페레. 종족 이름 페레야.
아,
페레는 다 이렇게 생겼는데, 찡찡은 너무 강한 걸 계속 원해요.
나 못생겼어.
저 정도면 이쁘지?
<laughs> 이게 이쁘진 않지.
이쁘구만은.
이상해. 싫어.
그럼 그만 했으면 됐지 뭐. 얼마 더 해달라고. 응? 그 정도면 이쁘지 뭐. 얼마나 더 이쁘게 해달라고. 어?
별로야. 딱 봤을 때 이쁜 인물은 아니잖아, 솔직히.
저거 완전 성형 부작용이야 저거. 어? 성형 뭐라고 해야 되나 저거. 어? 그거라고?
그게 뭔데? <laughs>
<laughs> 성형 그거.
성형 그게 뭐냐고.
올라가 보자, 올라가 보자. 그거 안 캐지는 것 같은데?
에이,
멋있는 거 보여드리죠? 이렇게, 요렇게. 엄청 세다고요? 어?
뭐야.
저는 전사고요. 우리 찡찡이는 애도의 악사입니다. 애도의 악사 힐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혼자 어디까지 가는 거야?
여기 아니야?
혼자 잘 가죠? 아, 그 맞아. 그 위에 그 부품 색깔 보이지?
응.
그거 먹으면 돼. <clears throat> 아이, 강성 내 거야. 강성 내 거야. 나도 강성 먹고 싶어. 예, 먹으세요. 여기는 강물 캐야 돼. 무조건 강물 캐야 돼. 응? 양보란 없어. 일단 부품 수집하고. 왜 때리는데?
뭘?
엄마?
왜 그래?
아, 부품 수집하면 때리는가 봐.
아, 그래?
원래 치는 애가 아닌데. 요런 나쁜 놈들. 부품, 내 부품 내놓! 이러면서.
음.
그래서 이 주위에 있구나. 부품 가지고 가면 때리라고. 뭐야 이거?
그런감.
죽기 살기로 죽었다.
그렇네. <laughs>
<laughs> 어? 죽기 살기로? 어? 응?
진짜 잘생겼.
얻어 터질라고? 이놈의 코볼트 방해꾼. 아, 얘들 잡아도 주네. 얘들 잡아준다. 그냥 잡으면 된다. 안 먹고. 이렇게, 이렇게.
아, 그런 거야?
그냥 때려잡읍시다. 때려잡아요. 뭐야 이거. 얘들 잡아도 주네요. 안녕하세요. 우리 강구 아저씨. 자, 얼굴을 한번 봅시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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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뜨네, 어이구, 잘 뜨네. 응? 입에 뭘 이렇게 물고 있어? 빛나네?
인간?
이거 지금 어느 안전이라고 지금? 응? 우리 찡순이는, 응? 우리 찡순이 잘 놀고 있는데 옆에서 건들고 난리야. 응? 예, 없다.
없어.
아, 위로 올라가자.
뭐야, 이거. 왜 이래?
온라인 게임이 다른 게임보다 크게 재미가 없나봐요. 어? 별로 평이 안 좋아. <laughs> 맞죠?
우리가 재미없게 하나?
좀 재미의 소재가 좀 떨어지긴 하지. 여기 있다. 강물. 빨리 드세요. 누가 먹기 전에. 내가 먹고 있었겠어. 건드리는 놈은 내가 용서하지 않을 거야. 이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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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모조리 잡아버릴 거야.
뭐야, 이거.
응? 조금 재밌는 소재가 좀 떨어지기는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 아키에이지는 한 달 동안은 할 것 같아요. 한 달 동안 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우리 찡찡이하고 같이 할 수 있는 매체가 지금 아키에이지 밖에 없습니다. 마인크래프트 같은 경우에는 모두 버킷 적용해서 하면 되긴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일단 좀 너무 복잡한 것 같아가지고 조금 다 할 시간이 안 되네요. 요새 좀 바빠서. 그래서 일단은 아키에이지로 우리 찡찡이와 같이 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응? 이것도 은근히 보면 재밌다고. 응? 이렇게 봐, 이렇게 때릴 수도 있다고. 이게 도대체 스카이림이랑 다른 게 뭔데?
이게 뭐야, 이거.
<laughs> 어? 이게 스카이림이랑 다른 게 뭐냐고. 똑같잖아, 똑같잖아.
뭐가 똑같아?
왜, 뭐가 다른데?
다르구만.
뭐가?
게임 다르잖아.
아니, 게임이 다르지. 그래, 스카이림 보는 거랑 이거 보는 거랑 똑같이 스토리도 있고 한데, 응?
그래. 그렇긴 하지.
우리 아키에이지를 또 사랑해주세요. 마인크래프트만 사랑하지 말고, 어? 마인크래프트는 너무 많이 해서 너무 질려. 응? 똑같은 거 보니까. 어떻게 그렇게 재밌게 보시는지 몰라. 그 똑같은 걸. <laughs>
재밌게 봐주시니까 고마운 거죠?
감사하죠. 감사한 거는 감사한 건데, 대단하신 것 같아요.
예.
마인크래프트만 계속 보시는 분들은.
뿡뿡이는 원래 한 게임을 오래 못해요.
네, 저 옥수 금방 질려합니다.
예. 굉장히 금방
그리고 무서운 건 또 너무 무서워가지고 잘 못해. 내 거 뗀다.
응.
찌돌이 뗀다.
뭐,
예. 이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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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키보드 워리어!
뭔 소리야? 이 양반은.
키보드 워리어입니다.
이 양반은.
찡뿡이 아니에요. 여기서 이제 찌돌입니다. 찌돌이. 아, 찡돌이, 찡돌이. 찌돌이래. 찡돌입니다. 그리고 찡찡이는 찡순이고요. 찡찡과 뿡뿡하고 싶었지만, 중요한 뿡뿡이가 없었어. 뿡뿡이가 없었어. 찡찡이도 없었고. 누가 그걸 그런 유치한 이름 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그래서 찡돌이 찡순이 했어요. 자, 오세요.
뭐야? 끝난 거야?
올라갑시다. 아니, 끝까지 한번 올라가보자. 아, 저 강물 있다. 먹어요. 빨리 먹어요. 왜 우리 거야? 강물은 다 우리 거야. 강물을 빨리 드시라고요. 냠냠 쩝쩝 먹으세요.
좋네.
좋죠? 아, 역시 강산도 풍부하고. 응? 응? 강부! 우리의 친구 강부입니다. 코볼트 강부. 어디지?
근데 얘는 왜 공격 안 해?
누구?
내, 그 사자.
사자 원래 공격 안 하는데?
아, 그래? 그럼 뭐 하는데 얘는?
예? 그냥 탈 거지.
아, <laughs> 공격 안 하는 거야?
<laughs> 안 하던데?
근데 쟤는 저번에
이거 뭐가 강사.
찡돌이는 그때 막 어디론가 막 뛰어가더니.
아니야. 그냥 뛰어다니는 거야.
아, 그런 거였어.
아무것도 안 해.
음,
아무것도 안 합니다. 아무것도. 저기도 강물 있는 것 같은데? 되나? 뛰어가 된다.
뭐, 왜 이래?
깜짝 놀라. 여기 강물이 있었는데? 아, 여기 강물 있다. 드세요.
대상이 없습니다.
대상이 여긴 여기 있는데. 우리 아가씨여. 대상이 여기 있구만은. 응? 나의 멋있는 활약상을. 아, 저 강물 캐는 것도 레벨이 올라요. 그래서 꼭 꼭 꼭 해야 됩니다. 여기 밑에 강물이 있는데? 뛰어내릴까?
이거 뭐야? 낭떠러지 아니야?
죽진 않겠지? 가자. 가자! 죽진 않을 거요! 오오오오오!
뭔데 어떻게 됐는데?
오, 낙하 데미지. 내려와. 그냥 점프하지 말고. 그냥 살살 내려와.
뭐 어떻게, 아, 무서워. 아, 나 무서워.
<laughs> 그 캐. 캐, 그거 캐.
피 깎였잖아.
강물 캐. 저도 강물 있는데? 완전 강물 밭인데? 어? 어? 코볼트 강부가 있는 곳이라 그런가? 어? 강물이 너무 많아. 잠시만, 이 퀘스트 보고 해야 되는데.
저도 강물 있다. 징징아. 아이, 쟤 갔다.
어디?
아킬레스님이 가셨어.
뭐야?
<laughs> 배 타고 갔어. 일로와, 일로와. 잠깐 내려가자. 캐터 보고하러 갑시다.
과연?
보고하러 갑시다. 타세요. 타십시오. 아주 스피드한 여행이 될 겁니다. 자, 떠나보자. 자, <laughs> 오, 오, 잠시만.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꼈다.
헐.
죽진 않았어. 죽진 않았어.
왜 그렇게 애기를 혹사시키는 거야? <laughs>
괜찮아, 괜찮아. 우리
괜찮긴 뭐가 괜찮아. 자기 혼자 괜찮아.
<laughs> 흰둥이라면 모든 걸 이겨낼 수 있습니다. 힐 좀 주세요. 우리 찡돌이에게.
찡돌이 불쌍하다.
찡돌이 아닙니다.
주인을 잘못 만났어.
흰둥이에게 힐 좀 주세요.
진짜 불쌍하지 않을 수 없다.
안 불쌍합니다. 자, <laughs> 안 불쌍해요.
불쌍하긴 개코가 불쌍.
자, 이 사람 말 걸읍시다.
주인이란 양반이 왜 그래?
그 정도 적당하다. 그거라면 날틀을 만들 수 있다. 잠깐만 기다려라. 고립되었던 광부들은 먼저 보내주겠다. 이게 지금 날틀, 나는 거 있죠? 여기 지금 나는 거. 이게 왜 이래? 갑자기 멈췄어? 이 나는 걸 만드는 거예요. 아까 조금 전에 부품 같은 거 막 구했잖아요. 그런 게 이렇게 지금 날죠. 여기 위에 이제 강부가 코볼트 때문에 나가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이 날틀을 만들어줘서 탈출을 시키는 그런 영상입니다. 여기서 넘겨 끝내고. 우리 찡수 어디 갔어?
너 지금 로딩 중인데.
아, 로딩 중이야? 왜 로딩을 하지?
음,
그거 보는구나. 동영상 보는구나.
음.
잠시만. 나는 또 왜 이러지? 봤잖아. 이거 봤는데? 어? 이거 뭐지?
근데 그 동영상 두 번 나오더라고.
아닌데 또 나오는데?
그래?
아, 동영상 끝까지 봐야 되나?
난 두 번 나오던데, 나도. 그러고 나서 느낌표 나오던데.
아, 그래? 나는 왜 자꾸 나오지? 동영상 끝까지 봐야 되나? 아이, 왜 이래. <laughs> 일단 끝까지 보죠.
아닐 건데.
와, 탈출이다! <laughs> 곡괭이는 집어 던지고 탈출을 하죠. 아, 일단은 이렇게 탈출을 합니다. 코볼트들이 돌을 던지지만 아무것도 아니죠. 일단 광부들을 제가 아주 멋지게 탈출을 시켰어요. 끝까지 봐야 되네. 에이.
그런 거야?
피곤하네 이거. 어? 자, 이제 날틀을 이용해서 철광산을 떠나라. 날틀은 등에 착용해야 사용할 수 있다. 잊지 말아라. 알겠어요? 일단 저건 나중에 해야 돼. 자, 타세요. 아, 이 찡수일 건데 이거. 내 거 어디 갔어? 힌두야 어디 갔노?
갔다.
가나? 어디 가뿐노?
응. 모르지. 불러도.
<laughs> 저기 마음대로 가. 아직까지 제대로 조절이 안 됐어. 응? 자, 빨리 노래를 불러줘요.
지금 이 노래는 우리 흰둥이가 빨리 달릴 수 있는 버프를 주는 겁니다. 최대 18%까지 증가하죠. 엄청납니다. 아무도 저희를 따라올 수 없어요. 이 기술 한 번이면요, 끄떡 없어요. 자, 리타 말하시고. 안돼, 나는 리타를 따라온 거란 말이야. 걔 없이 못 가. 이제 동생을 잃어버렸어요. 동생 찾아달라는 그런 말입니다. 자, 받았나요? 징징이?
어, 예.
다 했어?
네.
오케이. 자, 쭉 올라가면은 이제 토끼가 잡아갔다고 합니다. 아주 큰 토끼가 자기 동생을 잡아갔다고 응 울면서 찾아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이제 찾아주면 됩니다. 빨리 노래 불러주세요. 어? 지금 빨리 가야 되는데 지체할 시간이 없습니다. 아주 빠른 스피드로.
뭐 토끼가? 동생을 잡아갔다가?
토끼, 아주 큰 토끼, 저 있네. 아주 큰 토끼.
아, 뭐야.
엄청 크죠?
좀 크긴 큰데. <laughs>
사자만해. 딱 보면 지금 봐봐. 이마이 큰 토끼가 어디 있어 이거. 펄짝 펄짝. 나도 토끼야. 나도 토끼라고. <laughs> 넌 왕토끼니? 난 흰둥인데. <laughs> 나도 토끼야.
뭐 하는 거지?
<laughs> 자, 일단 여기 동생이 있죠? 리터. 돼지 토끼가 내 소중한 것을 먹어버렸어. 나쁜 토끼. 당장 지도 내놔. 일단은 저 토끼가 지도를 먹었다는 그런 내용이네요. 오케이. 지도 찾아주면 됩니다. 저 토끼를 잡아서.
토끼를 잡아야 되는 거야, 결국?
네, 잡아서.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 이렇게 간다래. 일단 완료. 내 보물지도야. 이제 산에 내려갈 수 있게 되었어. 고마워요, 징돌이. 그렇게 얘기를 하네요. 뭐야? 뭘 그렇게 땅에서 캐? 이 캘 수 있는 거야?
그거 채집하게 돼 있대?
되네, 된다.
그래서 그냥 캤지.
채집해. 이 경험치 오른다. 채집해.
아, 그래?
토끼풀. 이거 어디다 쓰는 거야, 이거?
모르겠지만은 하여튼 그냥 느낌표 뜨길래 눌러보니까는.
어디 쓰는지 일단은 뭐 중요한 건 무조건 캐면 됩니다. 토끼풀. 무조건 캐면 피와 살이 돼요. 무조건 캐시다. 무조건. 자, 좋아요. 내가 먼저 캘 거야.
아니야, 내가 먼저 캤어.
아니야, 내가 먼저 캘 거야.
내가 이미 캐고 있었거든.
뭐야? 내줬네. 이런. 타세요. 갑시다.
가자.
토끼 민다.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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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보고 볼래.
토끼 타면 안 되나?
자, 타세요.
잠깐.
자, 갑시다. 좋아요. 이거는 완료했나? 그러면? 퀘스트 완료했네. 그러면은 보자.
1번, 2번, 3번 다 있죠? 이제 아까 그거 이제 날틀을 가지고 여기 이제 마을로 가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저 마을인가? 아, 저 마을이 맞나? 아닌 것 같은데?
난 왜 퀘스트가 안 보여?
이게 무슨 말이야?
퀘스트 내용이 안 보여. 근데 왜 이래? 내 화면이? 좀 이상한데?
잠시만요. 징징 거 좀 봐줄게요.
이거 뭐야 이거? 아, 뭐지?
된장이네요.
<laughs> 뭐지?
<laughs> 뭐지? 캐스트가 이 안쪽으로 밀려 있었어요. 그걸 좀 내주고 왔습니다. 손이 많이 가죠.
<laughs> 뭐가 손이 많이 가는데?
<laughs> 손이 가요, 손이 가.
참네.
징순에게 손이 가요.
지금 내 악기만 지금 잘 하면 되지. 지금 노래도 불러주고 있구만, 전 양반이. 안 될 사람이네, 진짜로.
그 노래 당연히 불러야지. 그러면 사제가 할 게 노래 부르는 건데 그럼 노래 불러야지 뭐 하려고 했더나.
아니, 그니까 손이 뭐가 많이 가냐고, 이 양반아.
자, 저기 보이죠?
<laughs>
여기 정면에 있는 마을로 가면 됩니다. 자, 여기서 내리시고. 자, 조심히 내려. 뛰어내리면 안 돼. 자, I inventory 여세요. 인벤토리 열고 거기 날틀 있죠? 날개 모양.
날개 모양. 아니다. 아, 이거.
네, 우측 클릭. 그리고 클릭하세요. 자, 갑시다.
뭐야, 뭐야?
자, 저를 따라오세요. 찡순이. 이상한 데 가지마.
아니, 나 안 움직이고 있는데.
아니야, 여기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딘데? 거기가 어딘데? 거기가 어딘데? 안 보이, 찡돌이가 보여야지 따라가지.
자, 글로 내려가면 됩니다. 안 보인다고?
어.
잠시만, 이거 보일걸? 찡순이 어디 있을걸? 여기 있네.
안 보인다고.
<laughs> 아, 보이시죠? 와, 멋있습니다. 이게 바로 찡돌이 찡순이의 날틀 영상.
어디로 가면 돼?
응? 글로 쭉 가면 돼. 그냥 가만히 놔둬. 이상한 데 가지 말고. 여기 밑에 여기 마을 가는 거야. 새모래 마을이라고. 새모른가 새물인가. 하여튼 마을 있죠? 여기 밑으로 가면 됩니다. 오늘은 좀 안개가 많이 끼었네. 응? 아주 멋있어요.
아, 저기 있네, 찡돌이.
자, 보입니까? 저를 따라오세요. 길을 잃어버리지 마세요. 잠시만, 이거 근데 이거 시간 있을걸? 2분이네. 2분 3초. 이 2분 동안만 탈 수 있는데 이거 밑으로 내려가야 돼.
든들이 가는데.
이거 W를 눌러봐. 아니 그럼 밑으로 하강할걸?
W? 아닌데?
아니, 아니네. 좀 약간 밑으로 하강할걸? 제일 중요한 건 이거 어디서 내리지?
여기 밑에
R은 뭔데, R?
R, R, R 하면 안 돼. R 하면 지금 여기서 뛰어내리는 거야. 이 날티를 접는 거야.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나 안 내려가지는데, 나는?
나도 안 내려가죠. 나 보이긴 보이지?
보이기는 보인다마는
내 있는 쪽으로 와.
점점 멀어지고 있는데. <laughs>
점점 멀어지면 안 돼. 이리 와. 내 좀 뺑글뺑글 돌아. 뺑글뺑글 돌아라고. 여기서 끄면 됩니다. 됐어, 됐어. 잠시만요. 찡찡이 거, 찡찡이 거 해줘야 돼. 에이, 진짜 찡찡이 손 많이 가. 찡찡이, 여러분은 찡찡이가 안 보이시죠? 죄송합니다. 찡찡. <laughs>
아니, 하는 방법을 가르쳐줘야지.
네, 나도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는 방법을 가르쳐줘.
그러니까 손이 많이 가는 게 아니지.
손 많이 간다니까, 너네. 손이 가요, 손이 가, 새우깡에 손이 가요. 자, 다 왔어요. 여기입니다. 자, 찡찡이 어디 있나? 잠시만. 거기 있어요? 이거 밖에 이상한 소리가 났습니다. 빨리 문 열어보세요. 찡찡냥? 뭐가 쓰러졌죠? 별거 아니네요. 아, 찡찡이 방금 깜짝 놀랐어요. 거실에서 무언가 쿵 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우리는 직감했죠. 아, 이건 도둑이다. <laughs> 하지만 도둑 아니었죠? 휴지였어요. 자, 탑시다. 우리 흰둥이 애기 타, 빨리 타. 흰둥아 달리자. 너의 힘을 보여줘. 그래, 좋았어. 아주 빠르구만. 응? 엄청난 스피드야. 아이고. 자, 이거 말 걸고. 자, 좋은 거 먹자.
뭔데? 나는 뭐 먹는데? 아무거나 먹을게.
아니, 지능 높은 거 먹으면 돼. 보자, 보자. 전 이걸 먹어야 되겠죠? 이걸 먹어야 되겠네. 수락하고, 착용하고. 레벨 올랐네? 뭐야, 내가 올른 거야?
응.
아이템 먹었어?
아이템 먹었지.
아, 됐어요. 잠시만. 그 다음 여기 보고 하고. 어메, 왜 내려? 어쨌든 됐죠? 나머지는 일단 팔아야 되겠네. 다시 탔어?
쟤는 뭐야?
일단은
이 오렌지 해동 성국 얘는 뭐야?
그게 무슨 말이야? 아, 그거 일반 사람이잖아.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일반 사람이야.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야?
왜 밀어?
아니. 아, 근데 여기 왜 느낌표는 뭐야?
일반 사람이야. <laughs> 아, 그거 아니, 그거 이거 옷감 할 수 있는 거야.
아니, 난 여기에 했는데? 어. 아, 그럼 난 아니네.
타.
타 이상한 짓 하지 말고. 옆에 하는데 작업대 시비 걸지 말고. <laughs> 저걸 잘못하면 저 하다가 멈춘단 말이야. 저거. 옆에 툭 치면. 어? 우리 찡찡이가 옆에 시비 걸고 있었죠. 계속 이거 뭐야 이거 하면서 계속 밀고 있었죠. 어? 그거 밀면 안 되는데. 그 뭐시라고? 어두울 만큼 하얀 돌이랑 좋지 않은 소문 떴지? 퀘스트 이름.
네.
아, 그럼 됐네요. 3번 여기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저희가 이제 페리가 이제 성인식이 있어요. 그 성인식이 끝나고, 잠시만요, 이거 받고, 성인식이 끝나고 제가 그 족장의 아들을 죽였죠. 그 아들을 죽였는데 그 족장의 아들이 이상한 걸 하고 있었어요. 그 이상한 마법진을 하는 거를 이제 쭉 따라가다 보니까 그 족장의 아들이 다시 되살아나서 살아 움직이고 있었어. 그런데 거기에 하얀 돌, 여기 보이시죠? 하얀 돌, 어두울 만큼 하얀 돌이 뭔가 연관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어두울 만큼 하얀 돌을 찾으러 다니는 거죠. 그게 도대체 무엇인가? 그리고 그 돌은 어디 있는가? 그런 내용입니다. 알고 가시면 이거 하자. 온라인 게임도 이런 스토리를 알고 가면 재밌어요. CD 게임보다는 스토리가 좀 작은 게 단점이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 탄탄합니다. 이것도 돈 많이 들죠, CD 게임만큼. 자, 오세요. 뭐 하세요? 사십시오. 아, 이거 보고 하면 되잖아. 이거는 딱히 뭐 그렇게 크게 좋은 게 없네. 민첩 올라가고. 할 거면 이걸 해야 되는데 일단은 이거 받읍시다. 이걸 받고 타세요. 다 했으면
잘생겼네.
뭘 생겨? 뭘?
이 양반. 하디.
오케이, 타세요. 자, 탔습니까?
탔어.
노래를 불러주십시오. 그러면 열심히 달려드리죠. 우리 힌두인께서. 자, 여기. 자, 요거면 되고, 제가 요 퀘스트, 이제 요 퀘스트가 종족 퀘스트거든요. 요 퀘스트만 제가 읽어드릴게요. 요거만 알면 돼요, 스토리는. 주술사 그렐이 보내서 오셨다고요. 당연히 도와드려야죠. 저는 예전에 주술사 그렐 덕에 큰 위기를 모면한 적이 있습니다. 한동안 그렐이 돌아가셨다는 소문이 돌 때도 저는 믿지 않았죠. 어? 소개장에 오들 만큼 하얀 돌이라. 그거라면 마침 마음에 집히는 곳이 있습니다. 거미숲 안쪽에 끔찍한 강석이 나타났습니다. 주변에 뭐 정체모를 폐래의 무리가 나타나서 사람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어두울 만큼 하얀 돌과 연관이 있을 것 같아요. 한번 가보세요. 고맙습니다. 좋은 단서가 되겠군요. 자, 여기 퀘스트 받으세요. <laughs> 저 멀리서 달려서 뛰어오르네. <laughs> 어? 자, 이 퀘스트는 그냥 넘어가도 크게 상관이 없어요. 중간중간 퀘스트라서 이건 안 읽어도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내려서 거미를 잡아야 됩니다. 거미 사냥을 나간다. 아주 크죠? 하지만 저에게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에게는 와리가리 공격이 있으니깐요. 이게 바로 와리가리 공격입니다. 응? 정신없이 공격만 당하고 죽었다는 그런 전설도 있죠. 자, 빨리빨리 잡읍시다. 거대한 거미인지 나발인지 이걸 빨리 잡아야지. 하여튼 꼭 쉴 때 꼭 드세요. 찡찡.
네.
오세요. 여기 뭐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뭐야? 이게 하얀 돌이야? 뭐지 이거?
뭔데 이거?
끔찍한 강석 깨트리. 몰라, 아까 깨트렸는데? 오, 뭐 뭔데?
뭔데?
오, 잡아 잡아.
오, 헐.
무조건 잡아, 무조건 잡아. <laughs> 아이, 약하네. 이거 아무것도 아니잖아. 너무 약해.
이런 것이.
아, 이거 동족 퀘스트였네. 이게 이상한 페렌불이네. 타카는 뭐야? 일단 얘기해보죠. 어두울 만큼 하얀 돌을 개인의 욕심으로 찾아다니는 거라면 포기해. 함부로 가질 물건. <laughs> 지금 다시 또 뽑았어. 화면에 보이시죠? 지금 찡찡 싸우고 있다. <laughs> 여기 갇힌 자들 어두울 만큼 하얀 돌을 쫓고 있었어. 사악한 마법사가 우리에게 본보기로 끔찍한 강석을 만들어 놓을 거라고. 아, 안되겠어. 씨. <laughs> 도와줘야 되겠어요. <laughs> 잠시만요. 찡찡 죽겠다. <laughs> 아, 이 갑자기 열었어, 이 찡찡이가. 잠시만요. 어두울 만큼 하얀 돌을 개인의 욕심으로 찾으러 다니는 거라면 포기해. 함부로 가질 물건이 아니야. 여기 갇힌 자들도 어두울 만큼 하얀 돌을 쫓고 있었어. 사악한 마법사가 우리에게 본보기로 이런 끔찍한 강석을 만들어 놓은 거라고. 어두울 만큼 하얀 돌을 뒤쫓다가 저렇게 되고 싶은 건가? 호기심이나 개인 이기적인 목적으로 찾아다닌 건 아닙니다. 폐래에 닥치는 위기를 막기 위해서 그게 필요합니다. 우리가 어두울 만큼 하얀 돌을 찾고 나면 당신이 말한 위기를 해결해 주도록 하지. 어서 돌아가. 썩 꺼져란 말이야. 그래도 어두울 만큼 하얀 돌을 찾아다니겠다면 차라리 거미숲 안쪽에 가보게. 아까 우리 중 일부가 그곳에서 뭔가를 단서를 찾았는데 확실하지는 않아. 고마워요. 일단 안쪽으로 더 들어가 보라는데? 이 뭐야? 버섯 캘 수 있나? 아니, 캘 수 있는 거야. 아, 저기 있네. 저 안에 단서 있다. 징순이 빨리 오세요. 저거 잡으러 갑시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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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거 맹독인지 나발인지 자꾸 뿌리는데? 어? 아무 효과도 내한테 없다고?
우리 찡찡이가 사제라도 공격할 줄 압니다. 애도약사, 애도약사. 여기 있다. 이 단서 있다. 뭐야. 복면을 한 패를? 네, 눌러볼게요. 저 페레들은 강성 옆에 그들도 그렇고 모두 수상해. 이 배낭은 뭐지?
뭔데?
뭐라? 뭐가 뜬다.
그렐과 나는 각자 흩어져 어두울 만큼 하얀 돌을 찾아본 뒤에 서쪽의 도시 오스테라에서 만나기로 했다.
어스테를 만나기로 했대요.
그러던 중 나는 수상한 페레 무리가 그걸 찾고 있는 걸 알게 되었다. 정체를 물을 기회가 있었지만 그들은 대답을 회피하고 도망갔다.
도대체 이 페레들은 뭘까? 무엇일까? 그리고 하얀돌은 도대체 뭘 하는 거길래 이렇게 찾아다니는 건지 궁금하네. 일단은 쪽지.
뭔데 이거?
왜? 뭔데? 왜? 뭐 있는데?
거미줄 불태웠는데?
<laughs> 이상한 거 있네?
이거는 뭐야?
일단 그거 받으세요. 일단 여기까지 하고 이어서 하도록 하죠.